안녕하세요. 뽀빠이빠이입니다.
조개 구워 먹으려다가 불똥만 튀고 불멍하기 어려워서 불멍 전용 화롯대를 이번에 구입해서 캠핑을 다녀왔습니다.
우리 화롯대를 바꿨습니다. 이중연소 화롯대라 그래서 한번 사봤거든요. 항상 불 뗄 때 불편했던 게 연기 때문에 너무 불편했어요. 근데 얘는 연기를 한 번 더 태워주기 때문에 연기가 확실히 덜 나고 불꽃이 엄청 올라가요. 일반 화롯대보다 장작이 좀 덜 들어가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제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 거예요. 불꽃도 예쁘고 그 다음에 장작도 덜 들어가고 거의 코펠 사이즈로 이제 줄어들어요. 이게 26cm인가 그렇고 더 큰 것도 있긴 해요. 근데 저희는 어차피 불멍용으로 쓸 거라서 이 정도 사이즈를 했고요. 점은 이게 숯은 잘 안 보여요. 빨간 숯, 그 숯은 잘 안 보여요. 형님이 얘기하시기를 디지털 감성이래요. 나는지 안 나는지 낙엽 한번 넣어볼게요. 일부러 낙엽, 연기 나는 거 테스트 하려고 낙엽 넣어놨거든요. 들어갑니다. 낙엽 원래 연기 되게 많이 나는데 연기가 타서 불꽃으로 바뀌는 거예요.
오, 많이 나는데. 불이 더 세서.
불이 죽기 전에 장작을 더 넣어야 돼.
첫날 잘 모르고 장작을 많이 넣어서 제 키만한 불기둥을 감상했답니다.
와, 근데 불 왜 살아있는 것 같다.
이거 언제 올라오노?
밑에서 다 타고 있는 것 같은데.
장작을 보는 마음이
이게, 아니, 이게 진짜 이 타는 게 보면은 장작은 부모 마음이야. 희생, 오로지 희생하잖아.
아,
얼마나 좋아.
장작에서 느껴보는 부모님의 마음.
자기도 그런 부모가 되는.
아, 좀 슬프네. 불이 굉장히 이렇게 가만 보고 있으면은 활활 타오는 게 아니고 약간 슬로우 모션 이렇게 움직여요, 이렇게.
이게 불꽃이 움직이는 게 좀 이렇게 보이는 느낌.
불꽃, 움직이는 게 보여. 가까이 가면 피할 수 있을 것 같아.
예쁘다.
가지 마요. <laughs>
<laughs> 약간
그러면 이제 이렇게 불이 있으면은 이제 모양이 이렇게 그때 이제 맞지 북극곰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모양이 이 불 때문에 문양이 다 살지. 근데 이제 바람이 이제 옆에서 싹 들어오니까 장작이 어마무시하게 <laughs> 소비가
타는 밤 터지는 거 아니야, 여보?
바카지 타네. 잘 좀 했어요, 이게.
아.
내가 그걸 안 하려고 하다가 이랬어.
이거 덮으니까 연기가 나네.
연기 나요. 여기.
날씨도 좋고 하니까 하루 가는 게 아쉽다.
낙엽 키우셔야 돼.